저 진짜 어릴 때, 안녕하세요. 맞다, 정희예요. <laughs> 저 어릴 때 혼자 지내면서 직장 생활 다녔던 그 시절에 자주 먹었던 거. 근데 지금은 이것으로 바뀌었네요. 메이커가. 하루 한 끼 여기 시리얼 들어있는 거. 아, 맞다. 시리얼 있다 참. 시리얼도 참 말아서 자주 먹었었는데.
제대로 만든 홍삼.
아, 저,
못 드립니다. 발효시켜 드립니다.
예, 크런치처럼 초콜릿도 들어있고 당 조절도 잘 되는 것 같아요.
나에겐 합병증으로 오고
하루 한 끼.
부스트릭스로 예방하세요. 요즘 시대는 백신 아니겠어요? 백일해 백신 부스트릭스.
무슨 생각으로 <clears throat> 그렇게
다 알아서 해줘. 다 알아서요? 다 알아서
힘들게 지냈었는지.
알아서 해줍니다.
매일 밥 시켜 먹는 것도 참 서럽기도 했었어요.
정 마셔요.
일 끝나면 편의점 꼭 들려서 그때 그 누구지?
피부를
배우, 여배우가 광고하던 거.
아모레퍼시픽.
그거 항상 꼭 사다 먹었었는데.
몸 깊은 곳에서 설계합니다.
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또떠블로
소중한 시작은 당신의 몸이니까.